자, 정치 비하인드 한국정치학회 이사 조경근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이 더우시죠?
네, 어우, 걸어오는데, 아, 너무 덥네요.
아, 네. 아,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이 더운 날씨에 더 힘들게 하는 게 바로 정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완전 찜통이에요, 찜통. 그렇죠.
또 최근에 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 시도에, 시도에 관한 얘기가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
네.
이 전직 대통령의 위세가 이렇게 대단한 건지 이번에 다시 알게 됐는데 왜 공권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건지 의아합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걸까요?
근데 뭐, 우리가 그런 얘기 하기 전에 좀, 물론 이분이 하고 있는 행동 자체는 옳지 않은 거죠.
네.
우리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어, 잘잘못에 대해서 정당하게 그냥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 그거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난 그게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고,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 잘못했다. 지금 생각하니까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건데, 와, 저런 분 부부가 대한민국의 대표 얼굴이었다라고 <laughs> 하는 것 자체가 아마 우리 국민들께서도 찜통 더위가 저리 가라 할 만큼 답답하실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한편에 블랙 코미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이제 체포하러 갔더니 옷을 벗었다 이런 기사도 봤고요.
음.
하지만 그 실제 물밑으로는 엄청난 기싸움 또 수싸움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그 윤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은 할 겁니다. 변호인단도 마찬가지고, 아니, 집에서 좀 조사할 거 있으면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나.
음,
굳이 나를 감옥에 집어넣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본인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결국 그 창피를 주기 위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건데 <laughs> 엄격하게 지금 법 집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법 집행이 되고 있으면은 누구보다도 본인이 검찰총장 출신이고 법에 대해서 잘 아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음, 네,
그렇다라고 하면 계속 요구하지만 정정당당하게 임하면 된다라고 하는 건데, 물론 뭐 더워서 수의를 벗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것도 일부러 벗었다. 그러니까 뭐 체포하러 오는 걸 피하기 위해서 벗었다라고 하는 거는 또 우리가 모르잖아요. 또 그렇게 주장하는 부분도 있고 또 본인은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우리가 뉴스를 볼 때 뭐 수의를 벗었느니 어쩌느니 하는 이렇게 소위 가십 같은 거에 저는 좀 집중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언론도 그런 부분에 제발 집중을 안 했으면 좋겠고, 정말 이 사안과 이 문제의 핵심이 뭐고 하는 거를 짚어가면 좋겠다.
음,
그런 또 다른 생각도 가져봤습니다.
네. 자, 어제는 김건희 씨가 특검에 출석을 했죠. 포토라인 앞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를 끼쳐 진심으로 죄송하다라고 말했는데 아무것도 아닌 사람, 이 표현이 좀 꽂혔거든요. 어, 참 얄팍하고 자신의 역할을 축소하고 혐의를 부인하려고 보이는 이런 뻔한 수로 보이는데 특검 앞에서는 안 통하는 것 같아요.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그러면 저는 또 뭔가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구가나께서는 또 어떤가?
어떤 생각이요?
왜냐하면 이분은 재산도 엄청 가지고 있고요.
네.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의 자리에 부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뭐 사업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사업도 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사업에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 부분도 많았지만 그러면서도 인맥도 못지않게 있고, 근데 어떤 의미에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건지, 그러면 저는 뭐고 우리 구가나는 또 <laughs> 뭔가 하는 그런 생각이 <laughs> 드는데, 아, 물론 아까 우리가 질문 속에서도 뭐 어떤 좀, 에, 어떤 수라는 그런 생각이 사실 들기도 하죠.
저는 뭘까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내가 그 자리 갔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저도 뭐 여러분하고 크게 다르지 않는 그런 사람인데 너무 막 저를 높은 자리에 올려놓고 왜 그랬느냐라고 흔드는 것처럼 그런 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하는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어. 공격하지 말아라. 이런 말로 해석해야 되나요?
아, 근데 그건 사실은 본인이 해놓은 걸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래서, 음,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참 힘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마음이 힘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오늘 뭐 구속영장이 청구가 돼서 아직 결과는 모르겠지만 교수님 보시기에 구속이 될 것 같습니까?
네. 뭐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이제 그걸 피하기 위해서 지난번 이제 그 수사 때에, 그죠? 때에 굉장히 성실하게 답을 했다라고는 하는데, 이제 구속의 필요성을 이야기하는 쪽에서는 너무 사안이 많아가지고, 네, 너무 사안이 많아가지고 집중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데, 자, 오라.
음. 아.
그러면은 또 오는 날짜 맞추고 이래가지고 몇 년이 걸리겠다는 얘기냐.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음, 한 장소에 계시고, 그리고 수사관들이 가가지고 뭐 열 몇 가지 사안이라 그랬나요? 다 따져놓고 보면, 보면은 그러니까 큰 줄기는 네 가지였는데 그 안에 안에 뭐가 있는 모양이에요.
음.
그거를 전부 다 이렇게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다 보니까 구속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검찰 쪽에 수사하는 쪽의 입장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사실 뭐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은 그 대통령이면 대통령, 그 부인이면 부인이 아니라 두 사람이 다 이렇게 하는 거는 참 언제까지 이렇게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얼굴 부끄러워, 나 부끄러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부끄러운 건 국민 몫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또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 주식 차명거래 의혹에 휩싸인 이춘석 의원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차명거래가 사실이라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도대체 국회의원이라는 자리를 어떻게 인식하는 건지 한숨만 나오거든요.
이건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가지 점을 지적을 하고 싶은데요.
어떤 얘기예요? 네.
첫째는 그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이게 보궐선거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인수위 기간이 없었어요.
음.
바로 이제 임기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인수위가 아니라 국정기획위원회라고 하는 게 꾸려졌죠.
대통령 임무를. 네. 네.
네, 그러니까 국제, 국정기획위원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수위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이 의원이 국정, 국정기획위원회 에이아이 담당 경제 이 분과의 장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 분과가 지금 에이아이를 담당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첨단 어떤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정보를 빨리 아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이재명 대통령이 이 주식시장을 활성화시키겠다라고 하는 거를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이미 이런 데 소속된 사람들은 그런 발표가 있을 거라는 걸 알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때 네이버나 엘지사이언스 같은 주식을 막 사모은 거죠. 이건 말하자면은 에이아이 관련되는 주식을 사전 정보를 통해서 그것도 국정기획위원회라고 하는 새로운 대통령을 모시고 함께 출범하는 인수위 역할을 하는 거기에 장을 맡았던 사람이 사전 정보를 가지고 자기의 사익을 취한 이런 게 하나가 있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사선 의원이에요. 사선 의원.
맞아요.
네, 네.
사선이에요.
사선 의원인데 그것도 법사위원장이었잖아요.
음.
근데 방금 우리 국안께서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차명 계좌를 가지고 주식을 했잖아요. 이거는 금융실명제법의 위반입니다.
네.
그 본인이 대한민국의 법을 대표하는 법사위원장을 맡은 사람이 차명 계좌를 가지고 주식을 샀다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는. 네.
음.
근데 뭐 두 가지 이야기하고 또 두 가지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 사람만의 이야기가 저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아, 더 있다.
대한민국에 정치하는 사람들, 권력이 있고 힘 있고 영향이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이 짓을 해오지 않았냐라고 하는 게, 그래서 어, 또 세 번째, 네 번째를 밝히겠지만 이걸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음.
국회의원 전수조사를 해야 되고요.
음.
장차관 전수조사를 해야 되고요.
네.
해가지고 다 밝혀내야 되고, 세 번째는 이렇게 하면서 십칠 년간 한 번도 신고를 한 적이 없다는 거죠.
네. 어허.
십칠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한 번도, 어, 신고를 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고, 네 번째는 <laughs> 너무 웃기는 게 요즘 뭐 티비에서도 그런 얘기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 헌법재판관 후보에 대한 청문회가 있었어요. 국회에서.
네.
이미선이라고 하는 후보가 있었는데 그때 이, 이 누굽니까?
네.
이 사람이 이춘석 의원이 질의를 했습니다. 하면서 하는 얘기가 이 이미선 후보자가 그 남편의 주식에 이름을 빌려줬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남편이 부인의 이름을 가지고 주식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아.
차명 거래거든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혼을 내고 막 이렇게 질책을 하면서 어, 그랬던 사람이에요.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도덕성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에요.
음.
이렇게 뻔뻔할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뻔뻔해도 되는 거예요?
국회의원들 보면 과거에 나와 싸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 그, 그 얘기를 하죠. 그죠?
네.
지금 자기와 자기에게 지금 비난을 하는데 얼마나 뻔뻔했으면은 그런 말이 나올까. 네.
음.
그래서 이런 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춘석이라고 하는 사람 한 사람에게만 저는 해당된다고 보지 않거든요. 이런 종류뿐만 아니라 얼마나 파렴치하고 탈법적이고 불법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지 이걸 갖다가 확실하게 해결을 해야만이 이재명 대통령의 새로운 정부 여당이 할 얘기가 있게 됩니다.
음. 네.
벌써 얼굴에 상처가 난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사람을 법사위원장으로 앉혀놓았으니까.
음. 네. 사실 여당과 정부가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뭐 지금도 지지율 같은 거 보면 높게 나오고 있는데 생채기가 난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럼요. 아직은 그렇죠. 음. 근데 이, 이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뭐 지금은 이제 제명을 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국회의원직을 박탈시켜야죠.
네. 어, 지까지.
어, 그렇게 해야죠. 왜 그러냐면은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정당 해산을 시키겠다.
음.
이런 얘기 안 합니까?
네.
정당 한, 한, 그, 그래도 대한민국에 잘나나 못나나 대한민국의 보수의 한 날개를 달고 왔던 그런 정당에 대해서 야, 니네 도대체 정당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 해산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였으면 이 정도 자당 국회의원이면은 국회의원에서 네, 쫓아내야 됩니다.
음, 직을 내쫓아내야 된다.
그래야만이 본인들이 한 얘기가 지켜지는 겁니다.
음.
그건 대통령이 나서서라도 그렇게 하라고 얘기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물론 삼권 분립이지만.
그렇죠. 그래서 정청래 신임 당대표가 이 탈당계를 낸 이춘석 의원을 제명 조치하고 당내 기강을 바로잡겠다라고 선언하면서 발빠르게 수습에 나서긴 했습니다. 당연한 조치이지만 동시에 평소에 시원하고 거침없는 스타일이 그대로 드러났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국민의힘을 대하는 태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취임 방문을 패싱하고 정당 해산 추진도 못할 것 없다라는 입장인데 정청래 대표의 행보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그 대한민국의 정치가 강성적으로 잘못된 걸 바로, 바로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박찬대 그 당대표 후보, 후보가 아니라 정청래 후보 같이 강성의 사람이 된 건 저는 어떤 점에서 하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기회.
네.
오.
그런데 그거를 자기 집 앞 청소부터 해야죠. 네, 이춘석 의원부터 처리를 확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힘을 몰아서 다른 것까지도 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 나간다면 아마 국민들이 박수를 보낼 겁니다.
음.
그런데 이거는 두고 딴 거 자꾸 얘기하면서 이춘석 의원은 우리가 쫓아냈으니까 이제는 우리 당 의원이 아니니까 괜찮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눈 감고 아웅하는 게 될 거고요.
오. 네. 음.
비슷한 케이스가 민주당 안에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상당히 잡아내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고 한다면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강성의 이미지라고 하는 것이 선별적으로 사용하는 강성이 됩니다.
음. 네. 자, 국민의힘도 정신을 차려야 할 것 같은데 갈수록 나락으로 떨어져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난번 교수님과 방송할 때 보니까 지지율 십오 퍼센트 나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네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된 자료를 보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이대로라면 국민의힘에 희망이 있을까 싶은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십오에서 십칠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와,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요. 중요한 거는 찬탄 반탄이라고 하는데 국민의 거의 대부분의 정서가 극보수에 계시는 분들을 제외하면은 탄핵이라고 하는 것 자체 찬탄 반탄이 아니라 계엄 자체죠.
네.
그죠? 계엄이 잘못됐다라고 국민의 절대 다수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시 말하면은 친윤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말했지만은 어, 국민의힘의 다수는 지금 친윤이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을 스스로 청소하지 않으면은 희망이 없죠.
어.
그게 정리가 되지 않고 어떤 식으로 뭘 가지고 국민의힘을 변신시킨다는 겁니까? 그래서 어려움이 있는데
근데 교수님, 전한길 그 강사가 뭐 면접도 보고 또 친윤 세력이 좀 뭔가 키를 잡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종종 볼 수 있거든요. 이런 모습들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지금 그 아까 전 아무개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뭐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사람 뭔데?
뭐 하는 사람이에요?
뭐 자기가 뭔데? 뭐 이런 표현을 하시는데
아니, 제가 농담 하나 할게요. 우리 구간아가 볼 때 정치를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뭐 강사로 생각하고 있죠.
<laughs> 저는 정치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정치 모르는 사람이고 한쪽 시야만 가지고 한쪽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런 사람한테 뭘 맡기고 뭘 듣고 뭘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이게 지금 이게 예사가 아닙니다.
음.
그냥 아가 아니라 이건 심각한 질병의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는 소위 말하는 친윤 또는 친, 찬, 계엄에 찬성하는 그런 것들에 대하여서 완전한 척결이 없으면 국민의힘은 희망이 없다라고 봅니다.
네.
차라리 저는 분당을 하면 좋다고 봅니다.
어, 분당까지?
네네, 분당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끝까지, 예, 끝까지 버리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당으로 있고, A당으로 있고, 그 다음에 아니다, 우리가 잘못됐다, 새로 하자라고 하는 사람은 B당을 하고 분당을 해야죠.
오. 친윤파와 네. 비로. 차라리 그게 더 희망이 있다 보십니까?
차라리 희망이 있습니다. 네네, 차라리 희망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뭐 방송법 개정 저지를 위한 필리버스터 역시 느슨하기 짝이 없었는데 아무 말 대잔치라는 비아냥이 나올 정도로 긴장감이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그 필리버스터가요. 이렇게 필리버스터가 알다시피 그 어떤 법안이, 법안이 우리 당에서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할 때 그거를 합법적으로 방해하기 위한 그런 절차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반대하는 반대의 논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음.
이번에 필리버스터를 하는 사람들이 그러지 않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좀 뭔 소리를 하는 건지, 필리버스터가 뭔지를 아는 건지라고 하는 게 그걸 잠시라도 봤던 분들의 그런 평이더라고요.
음.
인데 필리버스터라고 하는 거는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하나의 안건을 두고서 필리버스터를 시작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거를 갖다가 이, 어, 없이, 그죠? 자, 필리버스터 한 그 안건 이제 필리버스터 못합니다라고 하면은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이 찬성을 하면은 끝나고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회기에서는 앞에서 필리버스터를 해서 실패했던 거는 다음 회기에 들고 나오지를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핵심은 과연 국민의힘이 이 방송법을 비롯한 새로운 법안에 수정된 법안에 문제점이 있다라고 하면 효과적으로 전달했느냐.
음. 그렇지 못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네.
음, 알겠습니다.
뭐 문제죠. 네.
자, 국민의힘 참 한숨이 나오는 상황이라는 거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저는, 저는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정당의 이름을 그렇게 쓴 데 대해서 국민에게 죄송하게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네.
좀 그렇게 생각해요.
음. 네.
국민의 힘이라뇨. 뭐, 뭐, 뭔 얘기예요? 어디다 국민을 지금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반성이, 철저한 반성이 먼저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그 계엄이 어, 필요했다 또는 친윤 이런 분들은 정말 그냥 아까 말처럼 당 하나를 예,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분당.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면 얘기를 좀 해보죠. 다음 주 광복절을 앞두고 조국혁신당 조국 전 대표가 사면 명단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상 복권 수순을 밟을 거라는 관측인데 교수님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이 사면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음, 사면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조국 그 전 대표죠.
네.
어쨌든 뭐 혁신당의 대표였으니까 억울한 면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네, 자녀 문제를 비롯해가지고 막 한순간에 몰아붙여가지고 해가지고 억울한 면이 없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국민의 입장에서 볼 때 문제가 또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음.
네, 자녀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가 그런 측면이 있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고 보면은 아마 그 사면이라고 하는 거는요, 정부와 여당 대통령실 간의 긴밀한 얘기가 오간 상태에서 사면 대상자를 올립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 그 대통령실에다가 이런 분들이 사면 대상자이니까 보고 사면을 해주세요라고 할 때 조국 전 대표의 이름이 들어간 거는 대통령실하고의 교감이 이름은 넣자라고 하는 최소한 그 정도의 교감은 있었던 겁니다.
네.
자, 그걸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의 문제인데, 저는 이 대통령이 조국 전 대표의 사면을 받으면 정치적인 부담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대통령한테 부담이 있을 거다.
네, 있을 거라고. 앞으로 국정을 운영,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떤 부담이요? 아, 아.
뭐냐면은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아, 그 얘기로.
그러니까 두 번째는 사면은요.
어, 네.
사면은 두 가지 경우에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민생이나 경제 관련일 때.
음.
예를 들면은 아, 뭐 먹고 살기 위해서 하다가 뭐 법에 걸려가지고 뭐 벌금형을 받았다든지 아니면은 짧게라도 감옥에 잠깐 있었다든지. 근데 너무 그런 것들은 한편으로 이해가 된다. 민생 때문에, 산업 문제 때문에, 경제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의 사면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정치인 사면은요, 대개 권력을 쥐고 있는 쪽에서 반대당을 사면합니다.
네. 반대당.
예, 상대당을.
어.
그러니까 야당을 사면하는 거죠. 어, 야당의 어떤 인사가 들어가 있으면은 협치의 차원에서라든지 그렇게 하는 건데, 사실은 조국 전 대표는 야당이긴 하죠.
음. 야당이긴 하죠.
야당이긴 하지만은 어디까지나 보수적인 정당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 계열상.
네, 계열상. 그렇게 볼 때에 하면은 잘못하면은 어, 같은 당은 아니라도 같은 편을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나 뭐 판단은 대통령이 하는 거죠.
음.
네.
그렇죠. 뭐 말씀을 정리하면 억울한 면이 없는 건 아니지만 문제가 없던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네네.
아, 물론입니다. 특히 이제 자녀의 교육 문제에서 어떤 편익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는 대한민국이 자녀의 교육 때문에 모든 부모님들이 얼마나 힘을 쓰고 애를 쓰고 있는 그게 걸려가지고 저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걸 잊어버리지 않은, 않은 분들이 지금에 여전히 부모로 남아 계시잖아요. 안 잊어버렸습니다.
음.
누구도.
음.
네.
그 부분은 뭐 많은 국민들께서도 이해할 수 있지만 이 조국 일가에 대해서는 좀 검찰의 수사가 과도했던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자녀의 문제도 사실은 예를 들면은 뭐 그때 모른다고 했는데 그때 그 사람이 강의할 때 참여하는 것을 봤다는 사람이 있다.
예.
이런 거는 너무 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그 시각도 있죠.
음.
저도 뭐 한편으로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이 와중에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대통령실에 자당 전직 의원들에 대한 사면을 요청하는 메시지를 보내는 장면이 사진에 포착이 됐죠. 물론 철회를 하긴 했지만 이중 플레이다라는 이 비난을 자초하긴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참 좀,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치가 좀 산뜻하고 박수받는 그런 측면이 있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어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거든요.
네.
<laughs> 정치라고 하는 거는. 그런데 아, 또 뭐, 어, 자당의 국회의원들에 대하여서 아니 지금 대통령에 대하여 한참 뭐 잘, 잘못됐느니 뭐 어쩌니 하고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대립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한편으로 물론 뭐 비대위원장은 현재 당대표가 없는 상황에서 당대표를 대신하는 거니까요.
네.
그럴 수는 있다고 그렇게 봅니다만은 글쎄 뭐 저는 마땅치 않다.
음.
왜 그러냐면은 사면이라고 하는 이번, 이번 한 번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대통령의 사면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계기가 있을 때마다 사면이 뭐 팔일오 광복절을 맞아서 사면 이번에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뭘 맞아서 사면이 있기 때문에 시기 선택이 좀 그렇지 않나. 네.
음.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주식 양도세 과세 기준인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강화하는 개편안이었는데 이거에 대한 반발이 거셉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세요?
글쎄 뭐, 어, 나, 그러니까 이제 오십억까지는 이제 어떤 그런 양의 사항이 있고 이런데 그 기준을 십억으로 굉장히 낮췄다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낮춘 거죠.
아마 일반 시민들이 볼 때는 큰 돈 아니에요?
네. 음.
제가 볼 때는 십억이면 굉장히 큰 돈인데요.
저에게도요.
물론 이제 주식시장을 살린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좀 많은 투자자를 유인해 드릴 필요가 있긴 하겠지만 국민의, 대한민국 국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에게는 십억의 주식의 투자라고 하는 거는 와, 저는 굉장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그 십억을 내세웠던 그런 입장에서도 어, 좀 반발이 있긴 하지만은 이걸 고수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고려도 지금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음. 어. 네네.
처음에 십억을 내놨더니 팍 반발이 많았지만 어 그래? 하다가도 아니야 십억은 큰데 이런데 저는 십억은 큰 돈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정치 비하인드 조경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